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육이 물 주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물 주면 절대 다육이가 아프지 않아요 라는 이야기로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다육이들 물 많이 주고 있죠. 저 같은 경우도 물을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줄 정도로 물을 많이 필요로 하는 계절이 왔습니다. 분갈이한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뿌리가 제대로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과하게 물을 주게 되면 결국은 새 뿌리가 나오면서 과습으로 죽게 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한테 매번 말씀드립니다. 분갈이를 하고 나서 물은 일주일 후에 주는 게 가장 좋다. 그러나 뿌리를 건들지 않는 일반적으로 흙만 보충해 주는 정도에서 마무리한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바로 물을 줘도 되고요. 그리고 물을 주어도 물을 끌어올리지 못하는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저면관수로 물을 줘도 괜찮은 방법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물속에 화분을 담가두면 죽지 않나요 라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죽지 않습니다. 일주일 정도 담가놔도 물을 끌어올리면서 서서히 뿌리가 물을 흡수하면서 더 왕성하게 성장을 하는데요. 그러나 1년 내내 이렇게 저면관수로 했을 경우 곰팡이가 생겨가지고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길어도 한 일주일 정도만 물에 담가 놓으라는 말씀을 우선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봄철 물주기 같은 경우는 자주자주 물을 주면 안 되고 잎 상태를 봐서 물을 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분갈이를 하면 가끔은 이 물을 흡수하지 못하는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최대한 시간을 끕니다. 시간을 끌어서 잎이 납작해질 때까지 기다려 주는데요. 그런 후에 물을 주면 물을 바로 흡수하면서 기존에 성장하지 못했던 부분까지도 성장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한 달 전에 분갈이한 다육이들 상태가 물을 주고 나서 이렇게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친구들 같은 경우도 지난주에 저면관수로 하루 정도 담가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잎이 펴지고 있는 원종나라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잘 보면 잎이 펴지면서 가장자리로 하엽이 지고 있죠. 하엽이 진다는 것은 뿌리가 나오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하엽이 진다 그래가지고 너무 슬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피치쌤 크림 같은 경우도 이 얼굴을 보면 잎이 쭉 펴진 것을 볼 수 있죠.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저면관수로 일주일 하루 정도 담가 놓은 상태고요. 이쪽 부분은 줄기가 부러져 가지고 심어줬는데 잎을 펴지 못해 가지고 뽑을까 생각했는데 이 안쪽을 보면 잎이 단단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알바뷰티 같은 경우도 저면관수로 하루 정도 담가 놨는데 이렇게 또 통통하게 만졌을 때 아주 단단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아방가드로도 이렇게 잎이 이 가장자리에 약간 오렌지빛 얼굴을 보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이렇게 통통한 얼굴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영상에 보이는 홍포도 같은 경우도 지난주에 저면관수로 하루 정도 담가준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상악 같은 경우도 지금 얼굴을 보면 잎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 약간 정상적이지 않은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은 뿌리가 아직까지 제대로 자리 잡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바로 물을 과하게 주기보다는 바짝 말렸을 때 잎이 말랑말랑 이렇게 안쪽으로 접힐 때까지 충분히 말린 다음에 물을 줘야지만 또 건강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고요. 지금 물주기 딱 좋은 시기가 언제냐면 이 둥근 빛이 우리 때처럼 분갈이를 하고 나서 일주일 정도 지난 후에 이렇게 하엽이 지어가고 있을 때 물을 주는데, 바로 물을 많이 주기보다는 화분이 윗부분이 한 20% 정도만 젖게 주는 게 좋고요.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지난주에 분갈이를 하고 일주일 만에 이렇게 물을 줬습니다. 지금 이 안쪽까지는 단단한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줄기를 자른 부분도 있기 때문에 너무 과하게 주면 뿌리를 내리지 못한 그런 줄기 같은 경우는 무름병으로 떠나보낼 수 있습니다. 기온이 많이 높아지게 되면 이 다육이 같은 경우는 화분 속 안에 흙과 물이 결합해서 열이 많이 발생하는데 뿌리가 제대로 내리지 못하는 경우 무너져 내릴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원종 캔디 같은 경우도 분갈이를 하고 나서 이 자리를 잡지 못했습니다. 자리를 잡지 못해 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이 11월에 분갈이를 하면서도 아, 이거 괜히 분갈이를 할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도 2주 전에 저면관수 후에 이렇게 또 이 생장점에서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 원종 캔디 같은 경우는 열에 좀 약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4월 정도에는 좀 햇살이 좀 덜 드는 곳으로 이동을 시킬 거고요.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물이 부족하면 이 줄기에 붙어 있는 잎들이 마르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자구가 많이 나오는 그런 화분들 같은 경우는 물을 충분히 주는 게 좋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홍화장 같은 경우도 중간 부분이 문제가 생겨가지고 참 이 친구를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도 사박토로 분갈이를 하고 난 후에 이쪽 부분은 정상적으로 나오는데 지금 안쪽에 줄기가 약간 잎들이 말라 있는 모습을 보이죠? 지금 물을 줘야 되는데 일부러 물을 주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뿌리가 제대로 내리지 못한 상태에서 물을 주게 되면 이 안쪽에 있는 친구들이 무너져 내립니다. 그래서 충분히 이 뿌리가 내릴 수 있는 시간, 대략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줄기가 뿌리를 내리지 못한 상태에서 심어줄 때는 대략 한 2주에서 3주 정도 굶겼다가 물을 줍니다. 그래서 지금 2주 정도 지났고요. 지금 이쪽 부분이 줄기가 없는 상태였는데 뿌리가 잎이 이렇게 안쪽 잎이 초록빛 띄면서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 부분적으로 뿌리가 내리고 있다는 거고, 이쪽 잎 같은 경우는 이쪽 잎과 약간 다르죠. 뿌리가 아직까지 덜 내린. 그래서 다음 주에 와서 물을 주면 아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충분히 더 예쁘고 풍성하게 자리를 잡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춥스 같은 경우도 아마 제 영상을 봤던 분들 같은 경우는 잎이 앙상하면서 가지만 남아 있었던 기억이 날 겁니다. 지금 어떤가요? 대략적으로 이 친구도 물을 2주마다 줬습니다. 2주마다 줬는데 꼭 2주를 기간으로 해가지고 꼭 주어야 된다는 게 아니라 잎이 커지고 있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물을 줘야지만 뿌리가 제대로 흡수를 하면, 뿌리가 물을 흡수하면서 제대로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잎 같은 경우도 잘 보면 제대로 뿌리가 내려서 이제 성장을 하고 있는 시점이고, 한번 뿌리가 제대로 내리게 되면 대략 한 1년 정도는 거뜬하게 성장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친구는 키를 좀 낮춰서 키우려고 다 잘라가지고 새로 심어줬는데 지금 가장자리 잎이 지금 마르고 있죠. 이 상태는 뿌리가 서서히 내리고 있다. 그러나 이 상태에서 물을 주기보다는 대략적으로 한 일주일 정도 지나서 물을 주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육이 물주기는 잎이 너무 통통했을 때 물을 주기보다는 잎이 살짝 말라 있을 때 물을 주는 게 좋고요. 이 줄기가 목질화된 다육이, 특히 물을 주고 나서 흡수하지 못하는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다 그러면 시간을 두고 좀 기다려 주는 게 좋은데, 보통은 저면관수로 하루 정도 담가주면 아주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화분을 하루 정도 담가놨다 그래서 얘네들이 죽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물을 흡수를 하지 못하는 저런 두들레아, 오래된 두들레아 같은 경우는 과감하게 저면관수를 해서 뿌리가 물을 흡수하는 것을 도와주는 게 더 효율적으로 키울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는 기온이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다육이들 얼굴이 알록달록하면 정상적인 부분이 아니라는 거, 그래서 서서히 초록색으로 변해가는 모습이 정상적인 모습이기 때문에 이 지금 내가 키우고 있는 화분이 너무 알록달록하다 그러면 뿌리를 한번 확인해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물을 주고 나서 이렇게 홍룡처럼 잎이 들쭉날쭉 이렇게 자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은 왜 그러냐면 뿌리가 오랫동안 잠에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물을 흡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런 상태에서 분갈이 하면서 새 뿌리가 나오면서 물을 갑자기 흡수하면서 발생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잎이 들쭉날쭉하게 얼굴을 만들어낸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물을 너무 자주 주기보다는 햇살이 좋은 곳에서 화분을 놓고 키우는 게 잎을 균일하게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 꼭 방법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은 과하게 주면 안 됩니다. 오히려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잎이 좀 말랑말랑할 때 물을 주는 게 오늘 성공적인 방법이고요. 그리고 햇살이 많이 든다 그래서 풍성하게 키우고 싶다 그래서 물을 매일매일 주는 분들도 있고 3일에 한 번씩 주는 분들도 있고 일주일에 한 번씩 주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물은 주기적으로 주는 게 아닙니다. 특히 이 관엽 같은 경우는 주기적으로 줘도 되는데, 이 다육이는 뿌리 상태와 키우는 환경에 따라서 물주기 패턴이 달라지기 때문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잎이 살짝 물이 부족한 말랑말랑한 상태에서 물을 줘야 되는데, 지금 이 수형 같은 경우도 분갈이 한 지 한 일주일 정도 지나고 있고요. 분갈이 용토는 사박토로 분갈이 해준 상태고요. 물은 1회 줬습니다. 물은 1회 줬고, 아직까지 이 안쪽으로 만졌을 때 잎이 접히는 부분이 보이시죠? 완전하게 뿌리가 내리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친구한테 갑자기 물을 과하게 주면 어떻게 될까요? 뿌리가 녹아내려 가지고 결국은 죽게 되겠죠. 이런 분갈이 하면서 뿌리를 많이 손댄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최대한 물을 굶겼다가 최대한 한 2주 정도는 굶겼다가 물을 주는 게 좋습니다. 물을 굶긴다 그래서 다육이가 죽는 게 아니라 오히려 새 뿌리가 나오면서 자리 잡을 수 있는 힘이 되고, 결국은 뿌리가 제대로 내리게 되면 더 많은, 더 풍성한 성장을 시킬 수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예로 지금 뒤쪽에 있는 방울복랑금 무지인데요. 2주 전만 해도 이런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아마 제 영상을 봤던 분들은 영상 속에서 종종 나왔기 때문에 아마 잘 아실 텐데요. 지금 어떤가요? 잎이 커지면서 이 풍성해져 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뿌리 상태가 제대로 이제 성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또 키우겠다고 물을 과하게 주면 뿌리가 잘 자라고 있던 뿌리가 힘들어하면서 잎이 훅 떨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통통하다고 다 주는 게 아니라 꼭 물을 주기 전에 잎을 만져서 단단하면 그대로 두고, 이 약간 말랑말랑 느낌이 든다 그럴 때 물을 주면 더 건강하게 키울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